네, 반갑습니다. 김브라더스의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음, 방금 아프리카 티비 촬영을 마치고, 아, 집에 들어가기 전에, 어, 또 유튜브 촬영에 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문의 주셨었던, 어, 댓글로 그 소개자 티에이, 소개자분께 전화하는 티에이 스크립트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 어, 소개자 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음, 말씀을 간략하게 드리고자, 어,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총 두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상황은, 어, 이제 소개시켜 주신 분이, 어, 소개자분께 이제 전화가, 제 전화가 갈 거라고 얘기를 해놓은 상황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소개시켜 주셨던 분이 소개자께 제 얘기를 해놓지 않는 상황이 되겠죠. 어, 물론 제 얘기를 해놓은 상황이, 어, 더 나을 확률은 있으나 제 경험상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핵심은 제가 전화를 잘 하는 것에 달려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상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은 이제 제가 소개, 제가 소개 요청을 부탁드렸던 분께서 소개자분께 제가 전화 갈 거라고 얘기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띠르릉. 네, 반갑습니다. 어, 땡땡땡 외국계 생명보험회사에서, 어, 재무상담하고 있는 누구 김영준입니다. 초등학교 친구 땡땡땡님한테 전화 갈 거라고, 제가 전화 갈 거라고 혹시 얘기 들으셨나요? 네, 전화 들었는데요. 아, 저에 대해서 뭐라고 소개하던가요? 그럼 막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아, 네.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우리 땡땡땡님을 제 고객님으로 모시게 돼서 제가 주변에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성향 좋고 최고로 예의 바른 분들, 저는 정말 좋은 분들만 만나고 있거든요. 주변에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성향 좋고 예의 바른 분을 소개 요청했더니 우리 땡땡땡님을 가장 먼저 소개를 시켜주셔서 저도 믿고 연락드렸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렇게 그분께서 소개해 주신 만큼 제가 카톡 봤더니 너무, 어, 매력도 있어 보이시고 되게 상당히 전화 예의 바르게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하면서 쫙 대화를 이제 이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제 약속을 잡는, 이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고요. 그 상황은 이제 소개자, 소개해주신 분께서 소개자께 얘기를 해놓기로 했으나 얘기를 안 해놓은 상황이 있겠죠. 뜨르릉. 네, 안녕하세요. 땡땡땡 외국계 생명보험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김용준입니다. 혹시 초등학교 동창인 땡땡땡님한테 제가 전화 갈 거라고 얘기 들으셨나요? 어, 아니요, 못 들었는데요? 아, 우리 땡땡땡님께서 미리 얘기해 주시기로 했는데 요새 정신이 없으셔서 바쁘셔서 말씀 못 드렸나 봐요. 일단 통화됐으니까 잠깐 통화하시고요. 끊고 나서 직접 땡땡땡님한테 저한테 전화, 어, 저는 누구냐고, 김영준은 누구냐고 전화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난주에 만나서 우리 땡땡땡님을 저희 고객님으로 모시게 됐는데 제가 주변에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성향 좋고 예의 바른 분 소개 요청했더니 우리 땡땡땡님을 가장 먼저 소개해 주셔서 저도 믿고 전화드렸습니다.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음. 그리고 전화 끊고 나서 바로 소개시켜주신 분한테 전화해야죠. 아니, 우리 소개시켜주신 분께 전화해주기로 했잖아요. 전화 못 받으셨다고 하셨더라고요. 제가 방금 통화했는데. 근데 너무 좋은 분이었어요. 제가 이미 통화 끝냈거든요. 전화 갈 거니까 저에 대해서 얘기 잘해주세요. 저 다음 주에 만나야 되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즉, 전화를 해놓은 상황과 전화를 해놓지 않은 상황 크게 차이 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중간에 소개해주신 분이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다. 핵심은 제가 자신감 있게 확신감을 갖고 열정을 갖고 티에이 이 전화에 임한다면 그분께서 충분히 저희 열정을 받으셨기 때문에 중간에 소개해 주신 분이 분, 반드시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다 라는 메시지. 오늘 티에이 스크립트, 소개자분께 전화하는 티에이 스크립트를 공개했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